빵 쳐야 돼, 빵. 얇았잖아. 에이, 참, 얇았어, 얇았어. 자, 흰공. 흰공 초이스. 자, 요거 걸어치기 나올라나? 오, 그렇지, 나오지. 그치? 일자 올려주세요. 자, 이 공은 <clears throat> 공은 황호씨 한번 쳐볼까? 너무 두꺼웠어요. 너무 두꺼웠어. 자, 이제 노랭. 자, 티돌이 샀어. 자, 여기지. 삼십 라인이지? 사십오에 사. 중간에 치면 돼. 자, 일자. 사십오에 사. 사. 키스가, 아이고, 이게 키스가 나네, 키스가.